옛날 중국에 진나라라고 하는 나라가 두 개가 있어요. 동시대에 그 나갈 진자를 쓰는 진나라가 있고 나라 진자 쓰는 진나라가 있어요. 그래서 나갈 진자를 쓰는 진나라에 위무자라고 하는 무사 출신이 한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분은 이제 참 무술도 잘하고 힘도 세고, 그러니 이제 참 뭐 요즘으로 말하면 장군 출신이야. 그러니 이제 돈도 있고 또 권력도 있고 무사기 때문에 힘도 있어요. 그런 분이 위무자라고 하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나이가 한 60쯤 됐을 적에 권력과 가진 금력과 또 힘을 이용해가지고 가난한 집에 17, 8살 나는 아주 아리따운 처녀를 권력으로 뺏어왔는지 뭐 돈을 주고 사왔는지 데려다가 소첩으로 삼았어요. 그 나가 한 60살 뭐 돼가지고 17, 8살 먹었는 어린 아기를, 자식보다 더 어린 거를 이제 참 소첩으로 맞아들이나 놓으니까 또 보니 사랑스럽기가 그지 없어요. 너무 사랑하다 보니 또 불쌍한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항상 시간이 있으면 아들이 형제가 있었는데 하나는 위가고 하나는 위기야. 당신은 이무자고. 그런데 그 아들 가와 기 두 형제를 불러놔 놓고, 내가 참 어쩌다가 보니까 나이가 들어가지고 저 어린 것을 이름이 조희야. 이 조희를 소첩으로 맞아들였는데 가난한 집에 돈 없는 집에 태어나가지고 이 늙은이에게 소첩으로 와가 인생이 뭔가도 모르고 인생의 향락도 모르고 저래 살다가 가가지고는 안 될 셈이니까 내가 죽고들랑 좀 젊은 건장한 사나이를 남편으로 맞이해가지고 재가를 시켜주어라. 항상 그렇게 유언을 했어요. 그러다가 세월이 흘러가지고 위무자가 병이 났어요. 그래 이제 자리에 눕게 됐는데, 자리에 눕는데 이제 병수발을 하는 그 소첩을 보니까 너무 아리따고 곱고 아까워요. 그래서 저거를 놔두고 내가 어찌 죽어 못 잡고 싶어. 그래가지고 아들 형제를 불러놔 놓고는 그 당시에는 권력이 있고 힘이 있으면은 못 잊고 그리운 사람을 죽을 때 산채로 묻어가 순장을 하기나 또 순사를 하기로 해가지고 함께 매장을 하기나 그랬어요. 그러니까 저걸 도저히 불쌍해가지고 했는데 젊을 때는 조금 이제 정신이 있을 때는 이제가 병이 들으니까 아까워가지고 저걸 남 줄 수도 없고 저걸 놔두고 죽으려고 눈도 못 감겠으니까 저거를 나 죽거들랑 묘지에 함께 산채로 순장을 해가지고 내가 데려가두고 해두고 그렇게 또 유언을 했어요. 그래 죽었어요. 근데 이 아들 관은 둘째 아들이 아버지 유언대로 저 서모를 산채로 아버지 장사 지낼 때 묻어주자 그게야. 아무리 권력이 있고 돈이 있고 하더라도 사람이 산채로 사람을 어찌 묻겠느냐. 그것은 사람이 할 짓이 못되고 아버지의 유언이라고 하지만은 효자는 정신이 밝을 적에 현명하게 하신 유언은 다 실천할지언정 정신이 흐려졌을 때 유언은 당신 생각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자식이 현명하게 판단하는 게 효자지 무작정 유언이라고 해가 실천하는 게 효자는 아니다. 그런가 하면 아버지 유언이 하나가 아니고 둘이야. 당신이 조금 나이가 덜 들어가지고 당신 정신이 분명하게 있을 때는 저 어린 것이 내게 소첩으로 와가지고 젊으나 젊은 것이 인생이 뭔지도 모르고 한평생을 이 늙은이에게 뒤수발만 들다가 죽으면 불쌍하니까 내 죽거들랑 건장하고 젊은 잘생긴 남자에게 계가를 시켜가지고 인생이 뭔가를 지도 알다가 죽고를 해줘라는 유언이 있었고, 병석에 누워가지고 정신이 없을 때는 저기 아까워가지고 내가 두고 죽을 수가 없으니까 나와 함께 순장을 시키달라 그랬는데, 앞에 유언은 정신이 있을 적에 맑은 정신으로 당신이 한 유언이고, 뒤에는 병석에 누워가지고 이미 벌써 정신이 혼미해졌을 때 한 유언이다. 그러나 유언도 먼저 유언을 먼저 지키고 뒤에 유언은 뒤에 지키는 법이지, 무작정 유언이라고 해가지고 그 뭐 참 아까운 생명을 죽이면 안 된다. 그러면서 큰아들이 억지로 시키가지고 작은 아들 기가 반대를 하는데도 무릅쓰고 순장을 안 시켰어요. 그래 아버지 장례를 치고 와가지고 그 이제 초종 장례를 다 마친 후에 그래 아버지 유언대로 사방에 그 이제 참 저 여인을 아끼고 사랑하고 보호하고 해줄 수 있는 조금 경제적인 능력도 있고 고생을 안 해야 되니까 건장한 남자를 물색에가 계가를 시켰어요. 그러고 나니까 주위의 사람들이 관은 불효자다. 아버지 유언을 저버리고 서모를 계가를 시켰으니까. 그런 뭐 비난들이 다 이제 참 사방에서 쑥덕거리 쌓여요. 그래서 하루는 잔치를 벌렸어요. 이웃 사람들에게. 그래서 뭐라고 그 잔치를 해놔놓고는 동네 사람들에게 우리 아버님께서 돌아가실 때 유언만 하신 것이 아니고 유언을 두 개를 했는데 한 유언은 정신이 있고 또 이제 연세가 덜 들었을 적에 맑은 정신으로 우리 서모가 너무 참 불쌍하고 가여우니까 내가 죽거들랑 참 좋은 남자를 물색해가지고 계가를 시키라는 것이 첫째 유언이었고, 둘째 유언은 병석에 누워가지고 정신이 혼미해졌을 적에 생각하니까 그 소첩이 아깝고 그걸 두고 죽기가 아까우니까 순장을 시키달라 그랬다. 그 내가 생각하기는 정신이 밝을 적에 했는 유언이 참 유언이고 당신 생각이고, 정신이 혼미해졌을 때는 그 당신도 모르고 막 아깝다는 생각에서 한 유언이고, 그리고 또 유언도 먼저 한 유언이 있고 뒤에 한 유언이 있어서 나는 먼저 하신 유언이 참 유언이라고 생각하고, 그게 아니더라도 두 가지 유언을 다 지킨다고 생각하면은 먼저 유언부터 지켜놓고 뒤에 유언을 꼭 지켜야 된다 그러면은 지키기로 결심을 하고 계가를 시켰으니까 그 여인을 데리다가 이제 첫째 유언은 실천했으니까 두 번째 유언도 실천하기 위해 가지고 데려다가 순장을 시키는 것이 내가 효자이겠습니까? 저대로 행복하게 잘 살도록 그냥 놔두는 것이 효자이겠습니까? 하니까 그 잔치에 모였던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그 여인을 행복하게 사는 것이 죽은 너희 아버지 마음 편하고 그 유언을 실천하는 효도일 것이다 해가지고 동네 사람들의 그 뜬 소문과 동생의 그 섭섭한 마음도 다 달래주었다고 해요.
그리고 유언만 지킨다고 해가지고 멀쩡한 사람으로 순장해가지고 같이 먹는 거 그게 효도가 아니고. 그래서 이제 참 어머니를 살려줬어요. 그리고 얼마 있다 보니까 그 아들 과도 또 이제 참, 응? 무사야. 그래서 이제 참, 응? 군대 생활을 요즘으로 말하면 하고 있는데 갑자기 나라 진짜를 가진 진나라의 두희 군대가 만반 준비를 해가지고 갑자기 이제 쳐들어왔어요. 쳐들어오니까 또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가의 군대도 또 이제 반격을 했는데 준비 없이 맞이한 적군, 일어난 전쟁이기 때문에 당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과가 생각하다 보니까 저 적군, 진의 두희 군대는 도저히 이길 수 없고 저걸 맞아서 결국 싸우다가 보이면은 많은 생명, 내 군인들만 많이 전사를 시킬 것 같아 있기로 할 수 없이 이제 후퇴를 명령해가 후퇴를 합니다. 그 후퇴를 하면은 저 이제 참 두희 군대가 물밀듯이 밀려오를 줄 알았는데 못 안 봐요. 이 어찐 일인가 싶어가지고 뒤를 돌아보니까 왜 노인이 하나가 두희 군대 앞을 이리저리 날아다니다시피 쫓아다니면서 풀을 막 엮고 있어요. 그러는데 두희 군대가 쳐들어오다가 말기 전부 그 노인이 맺어놓은 풀에 걸려가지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또 이렇게 가 올라가 또 걸리 넘어지고 넘어지고 해요. 그럴 적에 다시 가의 군대가 정비를 해가지고 이제 참 반격을 했어요. 해가지고 승전을 하고 두희를 사로잡았어요. 그렇게 된 평전이 된 어느 날 잠을 자면서 꿈을 꿨는데 두희 군대 앞에서 날아다니다시피 참 왔다 갔다 하면서 풀을 엮던 그 노인이 꿈에 나타나가지고 현몽을 하기를 이제 죽은 영혼이라도 마음 편코 다시 내 갈 곳으로 갈 수가 있다. 나는 다름 아닌 그대의 서모, 무의자의 소첩, 조희의 아버지인데 그대 아버지가 내 딸을 소첩으로 데려가가지고 온갖 사랑을 다 받고 살았는데 죽을 때에 당신과 함께 순장을 해달라 해가지고 죽게 된 내 딸을 불효라는 소리를 듣고 동생과 이가 상하고 모든 동네 이웃 사람들에게 비난을 당해가면서도 죽어가는 내 딸을 순장하지 아니고 살려줘가지고 좋은 두로 좋은 남자를 만나가 개가를 시켜가지고 행복하게 잘 살게 해줬어. 그래 어떻게 하면은 죽어가는 내 딸을 살려준 은혜에 감사 보답을 해야 될까 싶어서 그 은혜를 보답하지 못해가지고 내 영혼이 갈 곳을 못 가고 중유에 떠돌았는데, 그래서 은혜 갚을 기회만 살피고 있다가 여행이 두희 군대가 쳐들어올 적에 당할 수가 없어 후퇴를 할 적에 내가 풀을 엮어가지고 두희 군대에 장애물을 만들어가지고 내가 엮어놓는 풀에 말기 발이 걸려가지고 말이 넘어지니까 두희 장졸들도 다 쓰러지고 넘어지는 그 기회를 포착해가지고 반격을 해가지고 승전을 하고 두희를 생채로 이제 생포를 해가지고 이제 참 전쟁을 이기게 됐으니까 내 딸 살려준 은혜에 이제서 참 보답하고 은혜를 갚았으니까 죽은 영혼이라도 이제는 참 잊어보고 갈 셈이니까 이후에는 이 나라에는 전쟁이 일어나지 아니할 셈이니까 편안하게 그래 잘 살아라고 그래 떠나갔다는 거야.